27번 판다입니다. Fx는 a sin bx 플러스 2분의 파이 플러스 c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의 최대값, 주기, 그리고 fx의 함수값 하나가 알려졌어요. 지금 최대값이 5라고 하고 주기는 4파이라고 하고요. 함수값 하나는 f 3분의 2파이가 얼마이다? 3이다. A, B, C를 구하시오. 단 A는 양수, B는 음수네요. 또 B를 음수로 주는 케이스가 거의 없는데 좀 특이한 것 같아요 지금. 한번 보죠. 고민할 필요 없이 사인의 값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를 가져요. 최대값을 쓸게요. 그쵸? A가 양수니까 그럼 최대값이 5라는 것을 이용해서 A를 표현하면 A에다가 얘가 1일 때 최대가 되겠죠. 그쵸? A 플러스 C가 얼마가 되는 거니? 이게 5가 되는 거야. 그치? 두 번째는 주기가 4파이라고 그랬어. 주기를 이용해서 상황을 하나 표현을 하면은, 자, 원래의 주기가 얼마인데? 2파이인데 걔를 뭘로 나누면? 절대값 b로 나누면 얘가 뭐가 돼야 돼? 4파이가 돼야 돼. 됐죠? 근데 b가 여기서 음수라고 했기 때문에 b는 마이너스 2분의 1이 될 거야. 바로 나오네. 이렇게 b가 얼마? 마이너스 얼마? 2분의 1입니다. 라고 바로 나오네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함수값 하나를 그대로 대입해서 a와 c에 관련한 식을 하나 더 뽑을 수 있겠죠. 3분의 2파이를 대입할게요. b는 이미 정보가 공개가 된 상태입니다. 마이너스 얼마입니까? 2분의 1입니다. 그러면 a 곱하기 3분의 2파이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3분의 파이가 되고, 됐니? 3분의 2파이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3분의 파이에다가 2분의 파이를 더하는 거니까 6분의 파이가 돼요. 사인의 얼마? 6분의 파이가 돼. 이거 알겠니? 이걸 계산한 게 얼마입니까? 3이에요. 사인 6분의 파이는 얼마입니까 이게? 2분의 1이잖아요. 그쵸? 2분의 1이니까 양변에 2까지 곱해서 정리해버리자. A 플러스 2C는 얼마가 되니? 6이 되겠네요. 그렇게 해서 A와 C값 구해낼 수가 있겠습니다. 뭐 이상한데? A 양수 맞죠? A 양수구나. 그러면 C가 한 3 정도 나오고 A가 2면 되겠네. 그렇죠? 아, 아니네. C가 2이고 A가 아니네. 분수 나와 이거. 오케이, 계산하면은요. C가 1이네요. A가 4고요. 오케이. 이렇게 해서 A는 4, C는 1. 이렇게 나오죠. 오케이. 다른 질문?
질문은 선생님이 30분까지만 받을게요. 뭐지? 없어 진짜?
33번.
33? 그죠. 오케이. 그래프를 가지고 함수를 추론하는 것은 뭐 당연히 중요합니다. 보시죠. 그래프의 중요한 점만 다시 표현을 할게요, 선생님이. 자, 다음과 같이 나와 있고, 여기가 얼마냐? 마이너스 1이다. 최소값이 마이너스 1이라고 나와 있고, 최대값은 5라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x의 값이 여기가 2분의 3파이, 여기도 나왔죠? 얼마라고? 2분의 9파이라고 나왔어요. 끝났네요. 이게 끝이고요. 이 함수의 그래프는 y는 equal a sin bx 플러스 얼마? C라고 된답니다. 자, 그러면은 가장 간단한 것부터 잡자고요. 가장 간단한 것부터. 누구냐면 진폭부터 볼까요? 이 진폭이 얼마입니까? 6이네요. 6, 그쵸? 진폭 6이야. A, B, C 전부 다 양수 맞죠? A, B 양수입니다. 진폭이 6인데 이 6은 뭐랑 똑같습니까? 원래 진폭은 2였으니까 2a랑 똑같겠죠. 정확히 원래 2였는데 6배가 3배가 됐으니까 a가 얼마가 되는 겁니까? 여기서 3이 된다라고 해결할 수가 있겠네. 그치? 됐니? 두 번째는 주기를 봅시다. 주기. 주기는 요 모양이 다시 나오는데 걸리는 시간이니까. 아, 근데 여기는 모르니까 내가 반주기는 알죠? 그쵸? 반주기가 얼마야? 이 차이를 빼면 2분의 9파에서 2분의 3파이 빼면 2분의 6파이니까 반주기가 얼마가 되죠? 3파이가 될 거고, 그 온주기는 얼마예요? 6파이가 되겠네요. 이렇게. 주기가 6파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우리는 B값을 구할 수가 있겠죠. 뭐? 2파이라는 원래 주기에서 얘를 뭐로 나눈 게? B로 나눈 게 6파이가 돼야 될 테니까. 오케이. 여기에서 B값이 얼마이다? 3분의 1입니다. 라고 해결할 수가 있겠네요. 아시겠어요 이거?
자, 그 다음은 C를 구해야 되는데 이 C는 함수값으로 찾는 게 좋아요. 함수값으로 마지막 C는. 근데 B에 있지 않으니까 C도 바로 구할 수가 있겠군요. C는 이 그래프가 5하고 마이너스 1, 그러니까 A가 그냥 3이었다면 뿔마 3에서 이렇게 움직였을 거 아닙니까? 근데 그 그래프를 위로 올린 양만큼이니까 C가 얼마가 되는 거죠? 자연스럽게 평행이동한 양에 의해서 뭐 자연스럽게 C가 얼마이다? 2라고 판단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아시겠어요? 자, 반주기를 가지고 전체 주기를 잡고 진폭을 가지고 A를 잡고 최대값, 최소값을 가지고 C값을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또 질문 없어요. 그건 또 뭐 진짜로? 아니 왜 안 하지? 여기 분명히 뒤에 질문 많이 나와야 되는데. 유형 13번 괜찮아요? 다 잘 됐어요? 뭐 유형 12번, 유형 13번 이런 거 잘 됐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왜 질문 안 해? 괜찮아요 여기? 예인이 풀었니 여기? 그러지. 네. 주혁이는 잘 모르는 거 있어요 여기서?
전에 그때 쌤이 설명해 주신.
네, 맞아요. 근데 본인이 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은율이는요?
69번 모르겠어.
69번이요? 자, 69번 괜찮고, 오케이. 그 다음에 그리고 또 은율이 75번 같은 건 할 수 있겠어요? 봐보세요. 할 수 있겠어요? 어떻게 하면 되죠 이거?
저 그냥 그래프 해가지고.
오케이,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네. 아니, 네. 아니 그걸 알고 있는지 여쭤보려고. 그래프 해가지고라는 말만 듣고도 오케이 넘어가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프를 해가지고요. <laughs> 69번도 그래프로 해가지고. 오케이. 자, 보자. 여기 봐보세요. 69번 문제하고 그 뒤에 있는 문제의 가장 큰 차이는 그 뒤쪽에 있는 문제는 서로 만나가지고 상쇄돼서 사라지잖아. 그치? 그래프를 해가지고. 맞지? 근데 얘는 상쇄돼서 사라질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제곱을 해버렸기 때문에 전부 다 양수란 말이에요. 얘는 상쇄돼서 사라지는 게 아니라 두 개씩 묶어서 1을 만들어야 되는 거야. 어떤 내용인지 봐봐. 제곱의 합입니다. 자, 보세요.
만약에 말입니다. 내가 이렇게 잡아볼게. 그리고 여기하고 이 각하고 90도가 차이가 나는 각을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이렇게. 그러면은 이 각의 값이 사인 뭐 세타라고 하고 이 여기에 y 값이 사인 세타라고 하고 여기에 y 값은 뭐 사인 세타 2라고 해보겠습니다. 세타 1, 세타 2라고 해볼게요. 이처럼 두 개의 각이 만약에 90도가 차이가 난다. 그러면 이런 일이 벌어져요. 잘 봐봐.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은 서로 합동이에요. 오케이. 왜 합동입니까? 눈으로 봐도 합동처럼 보이긴 하지만 엄밀하게 이야기를 하면 R, H, A 합동이 돼요. 오케이. 근데 당연히 봐도 합동이야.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여기에 있는 이 사인 값하고 여기에 있는 이 코사인 값이 서로 같다는 뜻이라고 지금. 됐니? 이해돼 안 돼? 그러니까 사인 세타 2의 제곱이랑 누구랑 더했을 때 사인 세타 1의 제곱이랑 더하면 이 변의 길이의 제곱하고 이 변의 길이의 제곱을 더하면 이 변의 길이의 제곱이 너랑 같으니까 그냥 여기 빗변의 길이의 제곱이 되어서 반지름의 길이니까 얼마? 1이 된다고요. 뭔 말인지 알겠니? 이렇게 짝을 지어도 되고요. 어차피 길이가 같은 것들끼리만 짝을 지으면 되니까 다음과 같이 짝을 지어도 됩니다. 봐라. 너희들이 원하는 대로 선택해. 보조선을 그릴게요. y는 x라고 이렇게. 여기에 대칭인 두 개의 선이 있어요. 너랑 나랑. 여기가 세타 1, 세타 2라고 해볼게. 그렇다면 이 길이는 사인 세타 2예요. 이 길이도 사인 세타 1이에요. 자, 그때 사인 세타 2의 제곱이랑 사인 세타의 1의 제곱을 더해도 아까와 같은 일이 벌어지기 때문에 1이 된다고요. 두 삼각 합동이기 때문에. 이 길이랑 누가 같아져요? 요 길이가 같기 때문에. 뭔 말인지 알겠니? 오케이, 좋아요. 그러면 이것을 이용해서 여기 있는 것을 한번 풀어보자고요. 69번에 뭐라고 했니? 1부터 89까지. 와하 랄라홀라하. 90도도 안 넘어가니까 이렇게 잡아볼게요. 그러면은 거기에 있는 사인 세타 1 랄랄라, 여기 1도짜리, 몇 도짜리, 여기 89도짜리 생각해. 요놈의 사인 89도, 여기에 사인 1도 제곱해서 더하면 얼마가 돼요? 아따, 빨리 말해봐. 얼마야 이게? 1이지 1.
이해됐어? 그럼 88이랑 2랑도 1, 87이랑 3도랑도 1. 오케이? 자, 그러면 그게 짝이 몇 개 나오는지 보면 돼. 1, 2, 3, 또로로로로. 뒤에는 89, 88, 87. 합이 90도가 되면 다 같아지니까 여기에 숫자의 개수는 총 몇 개니까? 89개, 홀수개니까 저기 뒤에는 누가 혼자 남아? 45도가 혼자 남을 거 아니야, 그치? 여기에는 순서쌍이 총 몇 개가 있어? 그러면 몇 개야? 44개겠지? 90까지 했을 때 45니까. 그래서 여기에 숫자의 총합은 얼마가 되고? 45가 되는 거고, 사인 45도가 얼마니까? 2분의 루트 2니까 얘를 제곱해서 뭐 하게 되면? 더하게 되면 2분의 1 될 거고, 그래서 2, 45와 얼마? 2분의 1이라는 값을 얻어낼 수가 있는 거겠죠. 은율 이해됐습니까? 아, 안 됐어요. 잠깐만요.
잠깐 중간에 막혔는데 왜 40, 44인데 40?
44예요. 잘 보고 있는지 보려고 일부러 틀려봤어요. 잘 보고 있구만요. 네, 통과예요. 네, 테스트 해봤습니다. <laughs> 야, 이해됐나요? 오케이, 됐습니다. 됐어요? 네. 네. 하여튼 제곱의 합은 이렇게 처리하시면 됩니다. 코사인도 마찬가지고요. 다음 질문.
선생님 그럼 답이 3번 아니에요?
네.
몇 번이에요?
다 몇 번이냐고요?
네.
아, 여기가 없네요. 13579니까 두 번째, 네 번째 이런 게 없구만.
네?
13579 홀수만 더하네요. 찾아낼 수 있겠죠? 질문? 89가 몇 번째 홀수죠? 몇 번째 홀수인지 알고 싶으면은 그 홀수에다 1을 더해서 반 쪼개면 돼요. 45번째 홀수네요. 그쵸? 이렇게. 이거는 결국에 A 더하기 B면은, 야, 이거 A 더하기 B면은 그냥 더 쉽게 하면 되겠네. A 더하기 B면 그냥 좌변끼리 싹 더하고 우변끼리 싹 더하면 코사인 1도랑 사인 1도랑 더하게 되고 코사인 3도랑 사인 3도랑 더하게 되니까 결국에 그냥 89가 답이겠네요. 그쵸? 맞다. 그냥 더하는 게, 아, 문제에서 A 따로 B 따로 구하라는 게 아니라, 문제에서 A 따로 B 따로 구하라는 게 아니라 A 더하기 B를 구하라고 했잖아요. A 더하기 B를 구할 거면 애시당초 처음부터 이렇게 봤으면, 아, 우리가 아픈 머리 부여잡지 않아도 되지 않았냐 이거지. 전부 다 뭐가 되니까 1이 되니까. 뭔 말인지 알겠죠? 네, 질문. 이제 없습니까? 네, 없으면 우리는 교재로 가죠.